오늘도 외국인들의 폭발적인 선물 매수가 유입됐습니다. 선물 매수가 9,406 정도 매수가 됐습니다. 현물에서는 외국인들이 이틀 동안에 1조 1천억의 매수가 유입됐습니다. 그러면서 코스닥 지수는 강하게 마감하지 못했지만 코스피는 2680포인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외국인들의 매수가 강하게 유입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김 대표가 바라보는 시각에서는 아마도 정부의 저 PBR 관련 자산주에 대한 투자 확대, 이 부분으로 인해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고가 종목군들과 수급의 주체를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외국인들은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중심으로 매수를 많이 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삼성물산과 KT, 한국전력, 포스코홀딩스를 강하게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만큼 자산화 프로그램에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요. 삼성화재, SK하이닉스, 부국증권도 있었네요. 그만큼 자산주들에 대한 매수 유입과 신고가가 계속적으로 유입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60일 신고가를 보면은 인성정보, 유비케어 이런 종목군들이 바닥에서 근래에 많은 상승을 보였던 모습을 볼 수 있겠고, 나노엔텍이 오늘 상한가를 진행하면서 신고가 대열에 포함된 것이 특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특징 시황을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면, 오늘 밤 미국 증시는 대통령 데이로 휴장하고요. 이 생산자 물가지수인 PPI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양대 증시 나스닥 다우존스가 하락으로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그렇지만은 외국인들의 폭발적인 매수가 국내 증시에 유입되면서 코스피 강세 장세가 이어지는 그런 특징을 보여줬습니다. 코스닥은 금리 인하 후퇴로 약세 등락으로 마감을 했고, 여러분들이 매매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장세였다. 전일과 함께 좋은 종목의 발굴법에서 제가 한 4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렸는데, 당분간은 상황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인 말씀을 좀 많이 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저 PBR 자산주 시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코스피에서 오늘 보면 지역난방공사, 제주은행, 이하 한국가스공사, 한국전력 이러한 종목군들이 급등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6일 기업들의 value-up 프로그램 세부 내용이 발표가 됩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서 정부가 마련한 프로그램인데요. 세부 내용을 정부가 발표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으로 인해서 관련 주식들이 급등을 많이 했고요. 관련 종목군들은 향후에도 지속적으로 상승을 이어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SK부터 LG까지, 거기에 키움증권부터 한양증권까지, 또 삼성화재, 등 손해보험, 생명보험, 롯데쇼핑, 현대백화점, 소매 유통업 관련주, 그리고 현대모비스, 기아 등 자동차 부품 관련 종목군들, 자동차 주식들이 가장 큰 수혜를 받는다고 하니까 당분간은 이쪽으로 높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전일 2월 16일 반도체 주식들이 약간의 조정을 많이 보여줬는데요. 케어랩스부터 인성정보, 유비케어, 비트컴퓨터 등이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금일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금요일 오후에 비트컴퓨터를 추천을 드렸는데요. 금일 같은 경우에 대부분의 유헬스케어 원격 진료 관련 종목군들이 오전에 강세를 보여줬지만 주식시장이 강하게 외국인들의 매수에 의해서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전일 말씀을 드렸듯이 초전도체와 유헬스케어는 강한 재료가 있지만 주가 지수가 강하게 올라갈 때는 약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분차트를 보고 최대 고점에서 이익을 실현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200 여기서 매도 신호가 강하게 잡혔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서 이렇게 보신다면 중간에 파란 색깔 선이 있는 곳을 통해서 단기 추세가 이탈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그러면서 박스 상단 부분인 9,000원대 이상에서 단기 차익을 하는 것이 가장 좋았던 부분들이고, 지금 현재 일봉 차트로 놓고 본다면은 아직까지 내용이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내일 정도의 장중에 여기서 반등이 시작된다면 내일도 주도주 역할을 충분하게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지수가 뜬다면 AI와 반도체, 메타버스가 뜬다고 회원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AI가 먼저 뜨기는 했는데 그러면서 메타버스 관련해서 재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메타버스 관련해서 장기 투자 종목 중에 하나인 이노뎁이 MS의 영상기술 공급을 체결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오픈 AI가 소라라는 텍스트를 입력하면 1분짜리 동영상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게 요즘에 상당히 인기몰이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AI 소라 시너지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나면서 관련주인 이노뎁, C랩, 알체라, KT까지도 강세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특히나가 오픈 AI 관련한 기대감이 삼성 갤럭시 S24에 높아지면서 산돌, 플리토, 가온그룹, 브리지텍, 고영, 바이브 컴퍼니까지도 거래가 증가되면서 강세의 모습을 보여주는 특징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관련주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노뎁인데요. 이노뎁 같은 경우는 주가가 고점에서 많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지금 현재 보면은 최저 쌍바닥을 만들어준 상태고 오늘 강한 재료로 거래량 자체를 폭발적으로 증가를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낙폭과대 업종이 상당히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시장에 대한 모습이기 때문에 내일 이후에 추가적인 관심을 가져볼 수가 있을 거고요. 오늘 이노뎁을 챙기면서 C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On device, HBM, 그리고 AI glass 반도체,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그래픽 관련한 NPU에 대해서 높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이노뎁이 영상 관련한 이 내용으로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 C랩도 비슷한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일봉 관점으로 보면 장중에 15%가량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1차 12,660원대까지는 급등이 나오면서 여기서 비중을 한 번 정도는 차익 실현을 하는 그런 모습을 말씀을 좀 드렸고요. 눌림 상태에서 이 주식은 12,000원권 내외에서 관심을 가지고 보신다면 향후에 좀 더 높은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추세가 계속적으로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3개월 정도 이중바닥, 삼중바닥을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2월달, 3월달 수익을 좀 많이 볼 수 있는 그러한 테마로 좀 자리매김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세 번째는 알체라였는데요. 알체라는 부채 비율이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뉴스가 나왔지만 또 앞에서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를 지금 보여줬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군은 잘못 매수를 하면 상당히 상처를, 내상을 많이 입을 수가 있겠다. 그러한 단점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AI 쪽에서는 오늘 플리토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고 역시 플리토 같은 경우도 장중에 11.87% 정도의 급등을 보이면서 수익을 어느 정도는 단기적으로 실현시켜 드렸는데 지금 보면은 추세가 여러분들 20선이 지금 이 위지 않습니까? 그래서 20선을 회복을 하면서 골든크로스 나오고 여기서부터 상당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있지만 지금 현재 보면은 아직까지 20선 밑에기 때문에 추세가 좀 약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밑에서 거래가 증가될 때 수익에 대한 맛을 보면서 매수 단가를 맞춰나가는 그런 매매 전략이 제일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가온그룹인데 가온그룹은 금요일날 여러분들 유튜브 전체 회원님들과 추천을 드리면서 이 종목을 추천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현재 보면은 14.21% 정도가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현재 챙겨드렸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에 대한 부분은 산돌, 플리토, 가온그룹, 그리고 지난주까지 계속 모았던 브리지텍 등 이 모든 주식들은 전부 다 이 삼성 갤럭시 S24 AI 관련 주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브리지텍도 오늘 보면은 14.46% 정도 급등 나오고, 그리고 가온그룹도 오늘 보면은 장중에 14% 정도 급등이 나오고, 그리고 플리토는 종가 기준으로 6%에 끝나고 이런 모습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돌은 오늘 종가가 12.58%에 끝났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서 포인트는 많이 올라간 주식은 당연히 수익을 챙기되 종가 기준으로 차트가 많이 올라서는 주식을 좀 더 비중을 매수하는 게 좋은데, 지금 현재 산돌 같은 경우는 강한 매물대를 계속적으로 지금 돌파 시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거래량이 여기서 앞에서 한 번 정도 거래량이 많이 증가됐고요. 두 번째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증가됐습니다. 그러면서 N자형 돌파 패턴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다시 매수 시점을 잡아봤는데요. 이 종목은 12,000원과 12,500원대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아보신다면 분명히 이번 주 다음 주에 13,000원과 14,000원 정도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겠고요. 매매를 하실 때는 그러한 현상적인 모습이 나타났을 때 매매를 하시고, 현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면은 다른 종목을 중심으로 매매를 해 나가는 그러한 전략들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코스닥의 급등 종목군들입니다. 유진테크놀로지 상한가, 사피엔 반도체 상한가, 키네마스터 상한가, 그런 상태에서 나노엔텍부터 시작해서 4x4까지 강세 종목군들이 거의 30개 이상의 종목이 10%가 넘게 올라가는 화려한 종목 장세이고요. 가장 강한 어떤 이 수급을 한번 본다면은 그 2차전지 종목들 중에는 유진테크놀로지, 엔캠, 그리고 매일 급등이 나오고 있는 에코앤드림 3인방이 지금 가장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거래소에 TCC스틸이 15%가 넘는 강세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차트를 감상해 보시면 엔캠 같은 경우에 8만원, 7만원대에서 대박이 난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던 폐배터리 관련 주식인데, 지금 현재 보면은 30만원대까지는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중간에 보면 에코앤드림도 25,000원에서 68,000원대까지 지금 현재 보면 3배 정도 가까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공통점은 주가가 많이 빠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특징 급등주를 잡으시려면 주가가 많이 급등이 나올 때 이익을 챙기고, 많이 눌림을 줄 때 일정하게 버티고, 그런 상태에서 주가가 추세로 전고점이나 신고가 라인 자체를 돌파가 나온다면은 거기에서 강력하게 보유해 볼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보면은 제가 지난주에 먹었던 수익이 많이 났던 이렌시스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종목도 금요일 날에 26%까지 급등 나오면서 이익을 많이 챙겼고요. 오늘 장중에 10% 정도의 하락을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거래가 상당 부분은 부족하면서요. 이런 경우. 그래서 이런 경우는 1차적으로 수익을 많이 챙기고 일정하게는 좀 놔두면서 다시금 강하게 반등이 나올 때 또는 지금부터는 추세적으로 그냥 매수 매도 없이 그냥 보유해 나가는 그런 쪽에 대한 전략을 구사를 해 나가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매매 종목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HN KCP는 너무너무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종목인데요. 오늘 45.05% 정도까지 수익을 확대시켜 나가면서 포트 비중의 절반은 이익을 챙겼습니다. 모든 추천 종목이 NHN KCP처럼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하고요. 이런 종목군들을 좀 더 추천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제가 전일 같은 경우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반도체 플러스 AI를 중심으로 매매를 많이 한다. 그리고 원격 진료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매도를 할 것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메타버스는 오늘 좋은 재료들이 있어서 매매를 함께 즐겁게 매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온그룹과 이노뎁, 그리고 오늘 C랩을 즐겁게 매매하는 그런 매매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메커스와 어보브 반도체, 메커스와 어보브 반도체를 전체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또 직장인들에게 한번 반복적으로 매매를 해라, 이런 말씀 드린 거 기억나시죠? 어떻게 보면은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메커스를 보시면 17,000원이라는 일봉의 가격 라인을 한번 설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단기 매수를 해서 18,000원이 넘어가면은 절반 정도의 이익을 챙겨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도 반도체 시세가 엄청나게 강하게 올라오면서 장중에 메커스가 18,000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MACD가 강하게 빨간색으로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급격하게 급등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과감하게 절반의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를 보니까 반도체가 밑에서 거래량이 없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보브 반도체를 메커스를 매도 차익을 해서 어보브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보브가 종가에 21,250원을 기록하면서 오히려 5%가 넘는 수익이 또 발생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여러분들 남는 장사죠. 그러면 메커스에서 한 4, 5%, 어보브에서 오늘 한 4, 5%, 그럼 오늘만 우리 직장인분들이 몇 프로의 수익을 얻었느냐? 프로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주도주 단기 매매를 제가 단적으로 가르쳐 드린 건데요. 종목을 보시면서 일봉에 대한 특징을 하나 정도만 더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메커스인데요. 메커스를 보면 주도주는 대체적으로 시장이 많이 무너지지 않으면 이 앞에선 주식시장이 많이 안 좋았잖아요. 그러나 이 뒤에서는 주도주는 무조건 음봉이 2개나 음봉이 3개, 우리가 보통 음봉이 3개를 음삼봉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음봉이 2개가 나오고 3일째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되면 거기에서 매수하면은 상당히 수익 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어보브 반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보브 반도체의 일봉 모습을 보면 자, 똑같습니다. 음봉이 2개 발생하고 오늘 3일째 되는 날 아침에 갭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저는 너무너무 자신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매수를 하니까 역시 여기서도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또 재미난 거는 어보브 반도체도 종가 기준으로 보면 양봉으로 마감을 했고요. 양봉으로 마감을 이렇게 했죠. 그리고 메커스도 종가 기준으로 윗꼬리는 좀 달았지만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추가 상승을 가능할 수 있는 그런 그림으로 이렇게 만들어놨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주가 지수가 강하게 상승을 할 때에는 지금처럼 시장 주도주 군 중에서 내가 자신 있는 종목을 한 종목 또는 두세 종목을 설정을 하고 그러한 종목을 반복적으로 매매하는 전략이 굉장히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는 부분들을 오늘도 시청자분들에게 또 많은 직장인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가온그룹이 조금은 아쉬웠는데요. 오늘 가온그룹이 추가적인 급등을 보이면서 수익을 많이 실현을 시켜드리면서 오늘도 여러 종목을 가지고 시청자분들과 또 회원 여러분들과 즐거운 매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내일도 여러분들 좋은 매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댓글 20개 달아주시면 기념으로 매주 금요일 장중 실전 매매 시간에 무료 상한가 기대 종목 3개 공개해 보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